모든 프로그램의 기본은 4MAT이라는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게 이제 진단도 학생들은 와서 하게 돼요. 근데 진단을 볼 때 크게 세 가지를 보게 됩니다. 어디서 진단했지? 몇 명이 그거를 검증을 했지? 그리고 정확도는 얼마지? 이런 걸 하는데 이게 기본적으로는 학습 진단 프로그램인데 하버드에서 했고요. 그리고 20만 명 정도에게 했고 정확도는 97%에 이른다고 저희는 이제 교육을 받았어요. 이건 아주 구체적으로 why, what, how, if라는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눕니다. 첫 번째 유형의 아이는 뭔가 경험하면 고민하는 아이예요. 새로운 경험을 했으면 엄청 고민을 해요. 너무너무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그 아이가 저를 보고 빵긋 웃어요. 그럼 첫 번째 유형의 아이는 어떠냐면 쟤를 나보고 웃었다. 그럼 머릿속에 팡 떠오르는 게 왜 웃었지? 하고 뭘 원하느냐? 공감을 원해요. 다시 말할게요. 공감을 해주길 바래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물어보는 거죠. 야, 영숙이 나보고 웃었다? 그러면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와, 진짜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럼 막 얘랑 엄청 친해지죠. 또 다른 애한테 물어봐요. 영숙이 나보고 웃었다? 그럼 웃었나 보지. 이제 친구 끝이에요. 과거에 어쨌든 넌 이제 내 친구 아니죠. 뭔가 공감해주지 않으면 안 되는 애들이 있어요. 네 안에 있는 걸 끌어내주고 그렇지라고 해줘야만 성장에 레디가 되는 친구들이 Why형. 두 번째 What형의 아이들은 어떤 애들이냐면 이 친구들은 성실해요. 책임감이 강해요. 그래서 뭔가 영숙이가 쳐다보고 웃었어. 그럼 영숙이 쳐다보고 웃잖아요. 그러면은 처음에 뭔가 그럼 얘는 무슨 생각이에요? 뭐지? 친구들한테 물어볼 수 있어요. 영숙이 나보고 웃었다? 그럼 친구가 이렇게 하죠. 좋아하는 거 아니야? 넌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넌 어떻게 생각하냐? 글쎄 뭐 그냥 웃은 거 아니야? 정보로 생각해요. 그러더니 네이버에 들어가서 여자가 남자를 보고 웃는 이유 찾아요. 거짓말이 아니고요. 저는 아직도 이런 종류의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처음으로 여자를 사귀었을 때 저랑 진짜 진짜 친한 친구인데 너는 왜 나한테 여자친구 만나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았어 라고 해서 책을 봤던 친구가 실제로 있어요. 저는 있어요. 그 친구가 아주 똑똑한 친구였어요. What은 공부해서 정확하지 않으면 잘 못해요. 그런 사람들 많이 보셨죠. 개념이 명확하지 않으면 도전을 못해요. 근데 쟤네들은 그럼 개념이 명확하게 알려주고 다르게 행동할 수 있도록 해놓지 않으면 3살 버릇 여든가요. 지금 안 개발하면 아시잖아요. 지금이 좋은 기회일 겁니다. 세 번째 how예요. 얘네는 어떤 애들이에요? 영숙이 쳐다보잖아요. 그럼 뚜벅뚜벅 가요. 개념을 지가 잡아요. 좋아하네. <laughs> 영숙이한테 얘기하는 거죠. 나도 좋아한다. 내일부터 우리 사귈까? 그러면 영숙이 놀라죠. 미쳤나 봐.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요? <laughs> 자기가 잡은 개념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집이 세요. 예를 들자면 1등 하고 마는 친구 있잖아요. 1등 하면 막 울고 난리 나는 그런 애들이에요. <laughs> 부끄럽구나. <laughs> 내일 또 물어본다. 내일은 좋다고 하는 거야. 하이파이브. 그러면 영숙이 당황하죠. <laughs> 얘네들이 만든 속담 있죠. 10번 치고 안 넘어간 나무 없다. <laughs> 아까 전에 그 다른 친구는 어때요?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는.
마지막 유형은 어때요? 영숙이 쳐다봐요. 굉장히 통합적인 애들이에요. 마지막 유형은. 만약에예요. 얘네들은 뭘 원하냐면 뭔가 내가 새로운 행동을 하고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내기를 원하는 창조적인 사람들이죠. 잘 되면 얘네들이 스티브 잡스 같이 되는 애들이에요. 안 되면 집시고요. <laughs> 뭔가 꽂히면 엄청 잘하는데 웬만하면 안 꽂히는 종류의 애들이 있어요. 근데 웬만하면 안 꽂혀서 집시 되면 안 되잖아요. <laughs> 영숙이 쳐다보면 뭐 하냐면 뭔가 자기 입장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행동을 합니다. 그러나 남들이 안 하. 영숙이 쳐다보고 웃었죠? 메롱! <laughs> 뭐 이런 아주 어이없는 행동을 해요. 영숙이 놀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그러나 얘 입장에서는 뭔가 의미가 있는 거야. 아무도 모르지만 걔한테는 뭔가 통합된 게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네 가지 유형만 알면 엄청 재밌는 일이 생깁니다. 인간은 이 중에 하나예요. 3살, 그리고 실제로 성장 모델에서도 7살의 아이들의 성품이 70%가 경영된다고 하는데 버니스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3살 때 이미 어느 정도 저 포맷, 학습 스타일은 결정이 된대요. 근데 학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 애들이 학교 가서 결국은 학습하는데 자기 유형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면 좋겠다. 그래서 만들어진 겁니다. 아주 재미있는 진단을 할 거고요. 아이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고 나서 성공하거나 진로도 달라져요. Y형은 뭐 할 것 같으세요? 인간에 대한 인지가 높아. 공감력이 돼요. 얘네 뭐예요? 실제로 직업조사를 한 거예요. 또 수많은 학교에서 뭘 했냐? 뭐 할 것 같으세요? 간호사. 유난히 많아요. 우리는 다르지만 선생님, 그죠? 아니면은 뭔가 상담사, 아니면 종교에 귀의한 애들이 많아요. What은 어떤 애들이 할까요? 유난히 MBA 하기가 가장 많은 비율이 나왔었고, 뭔가 공부하는 아이들의 비율, 그리고 이런 게 많았고, How 같은 경우는 엔지니어가 많았습니다. 실제로 뭔가 개발하고 만들어내고 시도해보는 사람들. 마지막으로 if 유형들은 엔터테이너 유형이겠죠. 그래서 재밌게도 여기에 대한 분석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 유형은 뭐가 될지 아무도 몰라요. <laughs> 아주 재밌었던 건 저 중에 치과 의사가 있었는데요. 전 너무 무서웠어요. 대부분 치과 의사는 사각형, what 유형이 좋잖아요. 뭘 뽑아야 되는데 갑자기 이빨을 뽑으려다가 사유형은 만약에 다른 거 뽑으면 어떤 소리가 날까? <laughs> 그러나 이 사람은 이런 새로운 시도를 통해서 뭐 임플란트를 만들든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낼 수도 있지요. 여러분 아이들 저 중에 하나일걸요. 그럼 여러분과 같냐고 물어보면 절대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아이들이 타고난 재능은 뭘까요? 원래 아이들이 타고난 재능은 뭘까요? 아까 그리고 제가 드렸던 질문대로 만약에 부모님이 말로 너 이거 해야 돼. 그래도 공부는 잘해야지 말고 정말 부모님이 뭔가 에너지로 아무거나 해도 돼. 그러나 <laughs> 라는 에너지가 없다면 아이들은 정말 하고 싶거나 아이들이 타고난 재능이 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전 그게 너무 궁금했어요. 혹시 그리고 아이들이 원하지 않는 일을 해서 마음이 아팠는데 말하지 않은 건 없을까요? 10중 8, 9. 그 이야기가 저희의 눈물을 나게 했습니다. 왜 얘기 안 해? 엄마 아빠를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laughs> 그죠?
그래서 이거를 기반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고민을 해서 이거를 짰는데요. 근본적으로 유형별로 저희가 강사를 선발을 했어요. 4일 동안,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오잖아요. 4주 동안. 그러면 1번은 저 사람은 아주 공감의 왕이에요. 진단도 1유형이 나오는 사람이고, 2번은 제가 하면 안 돼서 저는 안 해요. 첫날 하고요. <laughs> 저기 우명훈이라는 사람이 그 아까 이제 공신캠프 기획자였던 사람이에요. 저분은 화가 나 있어요. 왜 애들한테 자꾸 공부 안 해도 된다 그래요? 해야 돼요. 공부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 되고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 정확하게 알면 누구나 공부 잘할 수 있고 배우면 돼요. 뭐 이런 사람이고요. 3유형은 뭔가 해내고야 마는 성향의 사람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자유로운 성향인데 이거가 이제 순차적으로 강의가 진행이 되고, 더 재밌는 거는 세바시 연사들을 저희가 열심히 분석을 해서 각 유형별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아이들한테 말이 통하겠다 이런 애들을 매일매일 아이들이 가능하면 누군가 하나한테는 꽂히겠다, 롤모델이 생기겠다 싶어서 뽑았어요. 이정화 씨는 서예가입니다. 여러분 해품달이라든가 사임당이라든가 최근에는 엽기적인 그녀까지 이제 붓글씨를 쓰는데 7살 때부터 서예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인간에 대한 인지가 굉장히 높고 사람을 어떻게 배려하는지 알고 펜을 들어서 붓을 들어서 글을 쓰는 순간 모든 사람들이 감탄을 하는, 그리고 강의를 너무너무 재미있게 잘하는 여성이에요. 이분이고, 두 번째는 하버드 대학교 입학사정위원, 딱 사각형의 끝판왕이고요. 머릿속에서 한 2,000권의 책이 돌아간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무슨 말만 하면 책으로 얘기를 해서 굉장히 힘들어요, 저는. <laughs> 그래서 꿈을 이루는 6일간의 수업의 저자기도 하고 모든 사람이 그렇게 공부할 수 있다라는 믿음으로 실제로 가장 어려운 친구들을 자기 신의 생을 1년, 2년 투자를 해서 아이들의 인생을 바꿨던 아주 멋진 교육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호찬 씨는 뭔가 사업을 하는 사람이에요. 젊고 추진력 있고 해내고야 마는 사장이라서 넣었고요. 장성훈 씨는 아마 여러분 다 아시는 싸이의 그 모든 디자인을 담당했던 디자이너입니다. YG의 그 양군이 모셔갔던 디자이너고요. 그쪽에서 싸이를 비롯해서 뭐 이하이라든가 G드래곤 외워서 얘기하는데 다 맞는 거죠. 뭐 이런 사람들의 앨범 자켓이나 그 사람들의 이미지 디자인을 담당했던 사람인데 이분이들이 다 오실 거예요. 그러면 이 중에 하나에 꽂히게 돼 있어요. <laughs> 왜? 유형 중에 하나 뭔가 꽂힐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사람들이랑 15분 세바시처럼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이야기를 좀 더 깊이 있게 듣고 질문도 하고 만나서 얘기도 할 수 있는 시간을 저녁에 따로 빼놨습니다. 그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살면서 저는 대학교 때까지 존경할 만한 인물이 뭐예요? 여러분 한번 옆 사람한테 물어보실래요? 존경할 만한 인물이 누구예요? 그럼 누구 나오게요? 이순신.
또 누구 나오게요? 세종대왕. 뭐 심지어 뭐 무슨 성공을 우리는 명확하게 롤모델이다 싶은 사람이 없어요. 우리나라가 역사도 짧지만 저는 바라기는 작은 롤모델들이 없으면 눈앞에 세종대왕처럼 되고 싶어 이런 거 말고요. 아, 나는 성은이 누나처럼 되고 싶어. 아, 효찬이 형 멋있다 라는 작은 롤. 그래서 대학생들 과외를 시켜도 그런 사람 찾으시는 거잖아요. 그 롤모델인데 좀 더 경험이 있고 성공하고 있는 접근 가능한 롤모델을 세바시에서 찾았어요. 이 사람들이랑 애들이랑 만나면 좋겠어요. 간절히 바래요. 신청 방법과 가격 66만 원으로 잡았어요. 연사비와 대관료랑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정도는 해야겠다라고 해서 잡았고요. 인원은 지금은 참가 추이에 따라서 저희가 결정할 거고 클래스당 50명은 가능한 한 넘지 않게 한다라는 게 목표고요. 오시게 되면은 10명당 1명씩 아이들이 관리받는 팀 리더, 저희한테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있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앞에 봤던 전문 강사들이 포맷에 기반한 매일매일의 강의를 진행을 할 겁니다. 행복할 때 아이들은 더 많이 배운다. 성인도 마찬가지다. 그게 가속학습 이론의 핵심인데요. 첫날은 웃기고 재밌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가장 갖고 싶어하는 사랑의 언어가 뭔지 부모님이 아셔야 되니까 그거 들고 집에 갈 거예요. 우리 애의 사랑의 언어가 이거였구나. 너무 놀라운 거는 우리 애는 사실은 엄마 아빠가 안아주기를 원하는데 말로 칭찬해 주는 거예요. 어머 잘했어. 근데 애는 한번 안아주는 게 말로 하는 것보다 좋은데 엄마의 언어가 말이면 말로만 해줘요. 그럼 그게 너무 간절하고, 어떤 사람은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의 관계도 그렇잖아요. 남편이 설거지를 해주면 좋겠는데 자꾸 칭찬을 하고 앉아있는 거죠. <laughs> 설거지를 하라고. <laughs> 그럼 네가 나가 사랑하는 줄 알게 라는 것처럼 봉사가 사랑의 언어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 아이들의 사랑의 언어는 뭘까요? 언어가 사랑의 언어인데 혹시 아이들한테 험한 말을 하거나 <laughs> 톤이 맨날 어렵거나, 저희 엄마가 아마 저에게 칭찬해 준 적이 별로 없으세요. 그래서 제가 군대 갔다 와서 엄마한테 결혼하기 전에 엄청 화를 낸 기억이 나요. 살면서 나한테 칭찬해 준 게 몇 번이나 돼! 라고 소리를 질렀던 적이 기억이 나요. 애들의 사랑의 언어는 아셔야 돼요. 두 번째는 포맷입니다. 아까 전에 말했던 버니스 맥카시를 기반으로, 전체 틀도 그렇지만 포맷을 기반으로 한 학습법입니다. 공신을 비롯해서 수많은 아이들의 성적을 바꿔온 사람이에요. 100% 바뀐다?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다만 학습법을 알게 된다? 아, 맞습니다. 그리고 그냥 학습법이 아니라 평생 쓸 수 있는 원칙들을 배우게 된다? 네, 그런 학습법입니다. 세 번째는 세바시니까 스피치로 하는 법, 어떻게 나를 표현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기업에서 저는 주로 임원 코칭을 많이 합니다. 임원들의 스피치 코칭을 많이 합니다. 높은 보직으로 가실수록 말할 기회가 많고요. 말할 기회가 많으실수록 괴로워하십니다.
말하는 걸 배울 기회가 없었습니다. 너무 놀라운 것은 수많은 교사분들과 만났을 때 교수법이라는 이론은 배웠는데 어떻게 말하는지를 제대로 배운 적은 없다라고 하는 게 너무 충격이었어요. 다만 토론까지 가지 않아도 대중 앞에 나오면 덜덜덜 떤다고. 머리가 막막해지고 PT만 만지고 있는 사람을 많은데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을지를 얘기하게 될 거고요. 마지막 날은 시간관리와 목표 설정인데 이게 무슨 그 긴급한 걸 먼저 해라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근본적으로 마음속에 있는 걸 끌어내는 8가지의 방이 있습니다. 그 아이가 네가 하는 게 정말 의미가 있고 뜻이 생기면 시간 관리가 따라서 생기게 되거든요. 시간 관리를 먼저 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시간 관리를 먼저 하면 시간을 짜놨는데 별로 하고 싶지 않은 일을 계획을 세우고, 여러분 동그라미 쳐놓고 방학생 숙제할 때 6시에 일어날 거야. 그런데 마음은 그렇지 않지만 그렇게 짜놓으면 6시에 안 일어나지는 거랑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럼 마음을 먼저 끄집어내서 시간을 관리할 수 있는 원칙을 줘야 되거든요. 그 과정이 마지막에 들어갑니다. 대한민국에는 저희가 뭐 대기업에서는 한 적이 있지만 아이들에게 이렇게 적극적으로 아이들의 이건 뭐 잠재의식을 끌어내서 시간을 관리하게 하는 최초의 프로그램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제가 바라는 거는 저도 애가 있습니다. 네, 저는 애가 6살, 3살인데요. 제가 꿈꾸는 거는 우리 애 갈 수 있는 캠프 만들고 싶어요. 왜냐하면 우리 애도 한국에서 자라는데 어차피 공교육과 사교육은 존재하게 될 거고, 그리고 한국이라는 교육 시스템에 내가 한국에서 사는 그 시스템 안에 살게 될 텐데 그걸 도와줄 수 있는 프로그램은 계속 세상에 생겨날 것 같거든요. 그 첫 번째 문을 세바시가 연다면 의미 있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만든 프로그램이고요. 저희가 갑자기 만든 거 아니고요. 연사를 끌어다 쓰는 거 아니고요. 그냥 대충 모델화 시킨 것도 아닙니다. 모든 강사 하나하나는 뭐 내용도 좋지만 청소년, 내 앞에 있는 학습자들을 정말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로 뽑았습니다. 그래서 막 오셔서 우리 아이들 또 청소년들의 미래 새롭게 만들어줄 수 있는 기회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고 마무리할 겁니다. 질문 있으십니까?